당신은 하나님의 소중한 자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는 어디서 왔으며 무엇 때문에 이 세상에 살고 있으며 어디로 내가 가고 있는 것인가? 이런 매우 절실한 문제에 대해 성경은 대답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하나님께로부터 왔습니다. 태초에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신의 형상대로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하나님을 배반하고 떠나버렸습니다. 우리들이 이 세상에 살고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로부터 와서 하나님께로부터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는 영원의 내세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영원의 내세 어느 곳에서 살게 될 것인가 하는 여부는 우리가 이 세상에 살고 있는 동안 어떠한 결정을 하고 선택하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들은 지금 어떠한 삶의 여정을 걷고 있습니까? 태어난 순간 우리 모두 삶의 여정에 들어섰고 당신도 태어나면서 당신의 삶의 여정을 밟게 된 것입니다. 잠깐만 가던 길을 멈추십시오. 갑자기 우리 앞에 두 개의 갈림길이 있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넓은 길은 멸망으로 향해 가는 길이요, 좁은 길은 천국으로 올라가는 길이라고 하셨습니다. 천국이란 어떠한 곳일까요? 천국은 우리들이 상상할 수 있는 그 어떤 것보다도 참으로 더 아름다운 곳입니다. 그곳에는 눈물도 고통도 슬픔, 죄악, 그리고 죽음이 없는 곳입니다. 그런데 천국에 가기 위해서는 꼭 한 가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 이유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로마서 3장 10절 23절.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성스러운 십계명을 위반해 왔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길을 선택하는 대신에 자신의 길을 택해왔습니다. 이것이 죄입니다. 죄는 우리를 해치고 또한 다른 사람들을 해칩니다. 죄 중에서도 가장 큰 죄는 바로 하나님의 마음을 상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이사야 53장 6절. 십계명은 1. 하나님께만 예배드려야 해요. 2. 우상을 만들어 섬기면 안 돼요. 3. 하나님 이름을 잘못되게 부르면 안 돼요. 4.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야 해요. 5. 부모를 공경해야 해요. 6. 사람을 해치면 안 돼요. 7. 몸과 가정을 파괴하면 안 돼요. 8. 도둑질을 하면 안 돼요. 9. 거짓말을 하면 안 돼요. 10. 남의 것을 탐하면 안 돼요.
성경은 죄악에 대한 분명한 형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로마서 6장 23절. 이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단절로 영원히 지옥에 빠지게 됨을 의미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가 구원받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구원을 받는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당신을 하나님의 자녀로 만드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당신은 하나님의 처벌로부터 벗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누구나 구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까? 누구든지 예수께로 와서 그를 자기의 구주, 구원자로 영접하고 믿는 사람은 구원을 받게 됩니다. 좋은 일을 많이 하면 구원을 받을 수가 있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자기 자신의 착함, 선행으로는 구원을 받을 수가 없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기준으로 봐서 완전히 옳은 사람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신을 구원할 수 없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이후 말씀의 세상은 이 세상의 모든 사람, 바로 당신과 우리 모두를 의미합니다. 믿는 자마다라고 하신 것은 누구든지 믿는 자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들에게 참으로 소중한 선물을 주셨습니다. 우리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선물은 그의 아들입니다. 하나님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들의 구주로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들의 죄를 위하여 돌아가셨지만 그는 또한 죽음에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때문에 그는 살아계신 구세주이십니다. 또한 그는 하늘과 땅 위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계십니다. 그는 당신의 죄를 용서하실 수 있고 당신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로마서 5장 8절. 예수님을 영접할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1장 12절. 당신의 죄가 용서됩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당신은 영생의 선물을 받게 됩니다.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 됩니다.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받아들일 수 있나요? 가장 중요한 일은 당신의 죄에 대해서 뉘우쳐야 합니다. 지금 당신은 어느 길로 갈 것인가를 결정할 때가 됐습니다. 여기에 당신에게 도움이 될 기도문이 있습니다.
주 예수님, 저는 제가 지금까지 죄를 지은 것을 알고 이제 진실로 저의 죄를 회개합니다. 주님, 제 마음에 속에 오셔서 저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지금 이 시간에 주님을 저의 구주로 받아들입니다. 십자가에서 저를 위해 죽으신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을 죄를 위하여 돌아가셨다고 믿고 주님을 당신의 구주로 받아들일 때 당신은 영생을 얻게 됩니다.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요한일서 5장 12절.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를 당신의 구주로 믿고 있습니까? 위 성경 구절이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당신은 영생을 얻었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으니 나는 그렇게 믿고 그것으로 만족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이야말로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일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지극히 사랑하십니다. 당신의 생명은 천하보다 귀합니다. 잊지 마십시오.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소중한 사람입니다.